여기 세상 어디에도 없는 오직 전라남도에서만 들을 수 있는 소리가 있습니다. 남도에 멈춰 소리를 듣습니다.
맑은 물, 깨끗한 공기, 넘치도록 쏟아지는 햇볕, 그리고 이천여 개의 섬과 드넓은 갯벌, 세월의 깊이가 묻어나는 문화유산. 전라남도는 겨레의 뿌리입니다. 눈길 가는 곳, 발길 닿는 곳마다 늘 감동으로 다가오는 순간들. 산과 들, 갯벌과 바다, 녹색의 땅이 차린 건강한 먹거리로 입이 호사하고 전라남도에서는 멋과 맛과 흥이 넘쳐납니다. 물, 바람, 그리고 햇볕. 자연 그대로 청정한 에너지가 되고 미래의 첨단 산업으로 대한민국의 내일을 먼저 열어가는 곳. 오랫동안 꿈꾸며 평생 그리던 삶이 펼쳐지는 곳. 전라남도는 대한민국의 희망입니다.
자연의 건강한 소리와 순박한 사람들의 순수한 삶이 어우러진 머물러 살고 싶은 아름다운 땅. 이곳은 생명의 땅, 전라남도입니다.